오늘도 들어볼 만한 XRP 관련된 정보가 있어가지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어떤 소식이 준비가 되어 있느냐, 바로 콜롬비아 정부가 XRP 레저를 활용해서 토지 등록을 진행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인데요. 자, 리플사가 콜롬비아 정부랑 직접적으로 함께 일을 진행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바르셀로나에 본사를 두고 있는 리플사의 파트너인 피어시스트 테크놀로지가 1년 동안의 개발 기간을 거친 후 XRP 레저를 기반으로 첫 번째 콜롬비아 국가 토지 등록을 진행하게 되었고, 해당 솔루션은 콜롬비아의 국토청인 에이전시아 TRS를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이는 XRP 스탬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QR코드를 활용해 간단하게 거래 내역 및 토지 등록 진위 여부를 판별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일단 콜롬비아 시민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단기적으로는 10만 등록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어서 추가적으로다가 리플사의 CTO인 데이비드 슈워츠는 XRP 레저의 데이터의 확장성을 지원하는 클리오 1.0을 출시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기술적인 개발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XRP 레저 그리고 활용에 관련된 소식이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on-chain 데이터 분석 업체죠. 센티멘트에 따르면은 XRP의 고유 주소수가 20만 개를 돌파해서 지난 2020년 2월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센티멘트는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XRP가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선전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코인페이지라는 기사에 따르면 마찬가지로 센티멘트가 공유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XRP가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잘 버티고 있는데 이유가 무엇이기냐? 바로 리플사가 최근에 캐나다와 뉴질랜드로의 진출을 한 것, 그리고 CBDC 이니셔티브 때문에 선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캐나다랑 인도 쪽으로 진출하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새로운 사무소들을 설립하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뉴질랜드 쪽은 잘 몰랐네요. 자, 아무튼 그러한 이유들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렇게 평가를 하죠. XRP가 30센트대를 잘 버텨주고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하락폭이 적은 이유는 무엇이냐? 그동안에 오른 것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평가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이 30센트, 암호화폐 시장에 몇 년 계셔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마의 30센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철벽의 30센트, 정말 중요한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잘 버텨주고 있다. 다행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쯤 해가지고 다음 주가 되겠죠. 제드 맥케일럽이 XRP를 다 팔게 되면은 그것을 통한 뭔가 시장의 반응이 있을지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에 겨울이 불어닥쳤으나 리플사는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
니네만 성장하지 말고 XRP 가격도 좀 같이 성장시켜주라 라는 말을 한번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토마토밭 도와주기 운동 광고 영상 재생 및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